삼성가의 이부진 호텔신라 사장, 이번엔 미국 엔비에이 경기장에서 등장했습니다. 현지 시각 일월 삼일 샌프란시스코 체이스센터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와 유타 재즈의 맞대결을 아들 임동현 군과 함께 맨 앞줄에서 관람했죠. 이 사장은 베이지색 목폴라, 임군은 회색 티셔츠 차림으로 경기 중 립스틱을 바르거나 스마트폰으로 현장을 찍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. 공이 발쪽으로 굴러오자 놀란 듯 웃는 이 사장, 엄마를 보호하듯 몸을 숙이는 아들. 보기만 해도 훈훈한 모자의 순간이었죠. 사실 두 사람 지난해에도 엘에이에서 엔비에이 경기를 관람하며 중계 화면에 잡혔던 적이 있습니다. 그리고 최근 임동현 군은 수능에서 우수한 성적으로 서울대 경제학부에 합격해 또 한 번 화제가 됐습니다. 엔비에이 코트 위의 모자, 사랑, 정말 멋진 장면이네요.